자, 2024년 11월달 한많은 대동강화. 이게 일대 나오는 말이야. 우리 말띠생분들. 말띠생분들 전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보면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사주적으로 보면 굉장히 노력하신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역마살이 강해서 듬슴듬슴 뒤따라가면 얻어먹자, 무슨 사업 투자를 받아서 좀 내가 한 건 해보자. 진짜 뚜렷하게 두 분리가 딱 나눠졌어. 고생하신 분들은 정말 어느 누가 돈 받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끝까지 달려가는 성향이 있어. 그래서 내가 나무를 잡았으면 아무리 큰 나무라도 그 뿌리를 뽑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흔들리면서 그 끝까지 뿌리 뽑을 때까지 고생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특히 59살 그 말띠분들 굉장히 고생 많이 했을 거고, 남들한테 굉장히 베푼 만큼의 항상 우리가 뒤통수 당한다, 맞는다 그래야 되잖아요. 뒤통수 맞고 진짜 여기에서 하늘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런 것도 많이 오래 느꼈을 거고 당했을 것이에요. 이분들이 굉장히 좋아진 나는 이제 2024년 11월, 12월에 좋은 결실 있게 보이고요. 그리고 투자만 바랬던 분들, 바라기는 바랬지만 그분들은 아직까지 성공해보지를 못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61을 지나면서는 굉장히 괜찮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무 돈에 욕심내지 마시고 내가 조금 내 몸으로 달려가서 뛰어가신다면 저는 얼마든지 이분들 사주 자체가 나란 녹을 좀 먹으라는 사주가 강하고, 뭐 사업체에 내가 큰 오너가 되라는 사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나를 보듬어서 가신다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소띠다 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나 소띠다! 이제 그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 근데 소띠 이분들은 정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어렸을 때부터 진짜 고생이라는 단어가 자기 몸에 배겨있지 않았을까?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그 성향, 성격 자체가 강해지지 않았나. 그러나 또 나름 인덕, 인복은 좀 타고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면서 이분들은 슬림폭이 굉장히 많아요. 잘 될 때는 확 잘 됐다가 안 될 때는 진짜 누구 말대로 밑바닥을 타더라고. 오르막에 칵 올라가다가 내려갈 때 확 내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로 정말로 이 용띠해에, 갑진년 용띠해에 나는 살았다 하시는 분들은 많았을 것인데 아니요. 제가 무속적으로 봤을 때는 나는 살았다가 아니라 그냥 바짝 엎드려서 소야 일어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바짝 엎드려서 그늘에서 쉬어라. 저는 그렇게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갑진이 다 이제 지나가잖아요. 이분들이 제일 먼저 박수를 치지 않을까 싶어. 이제 갑진년 지나간다. 다시는 돌아오지 말아라. 갑진년아. 너무 고통스러웠던 한 해야. 왜? 하늘에선 큰 용이 날고 땅의 주인은 누구야? 소야. 소하고 하늘하고, 하늘의 용하고 땅에 소하고 둘이 싸움을 한단 말이야. 그럼 누가 깨질 것 같아? 소가 깨져. 근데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쵸? 근데 이제 10월 11월 지나면서, 진짜 12월 지나면서 와, 옛날에 내가 누렸던 부귀 영화 다시 찾아옵니다. 내가 놓쳤던 사업 문서 다시 들어옵니다. 구설수 지긋지긋하게 주덩을 확 찢어보고 싶은 거. 구설수. 내가 하지 않은 구설수에 굉장히 많이 시달렸을 거야. 그것도 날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용기 내시고 힘내시고 내년을 달려가시려면 뭘 준비하셔야 되겠어요? 건강. 건강이 그닥 좋지를 못해요. 건강을 먼저 챙겨놓고 내년 1월 달부터 야, 준비 땡! 시작 달리자. 그리고 본다면은 이분들이야말로 화이팅! 화이팅! 진짜 박수 보내주고 싶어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